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암석 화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감람석이 분별을 받아가지고 생성되는 그래프에 대해서 앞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그림을 그릴 때 사실은 계산하는 방법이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앞 시간에는 이 몰당 질량수라는 것을 빼먹었는데 이것도 감안해야 되고, 거기다가 이 감람석은 그냥 Mg 감람석만 감안을 하였는데 이 감람석에는 FeO 함량도 함께 들어가죠. 그래서 Mg하고 Fe의 함량비가 여기에 또 고려되어야 됩니다. 감람석에서 MgO하고 FeO 함량비가 만일에 8대 2라면 다시 계산을 하면은 물론 몰당 질량수는 감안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랬을 때 MgO가 빠져나간 것은 0.96, 그리고 SiO2는 그대로라 하더라도 FeO는 0.24가 빠져나가죠. 그럼 이것을 가지고 다시 재계산을 해보겠습니다. SiO2는 그대로라고 보고 MgO는 빼기 되는 것이 0.96이죠. 그렇게 해서 옆에 숫자를 그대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FeO가 빠져나가니까 FeO를 여기서 앞에 거에 빼기 0.24 하고 그 값을 넣죠. 자, 이렇게 재계산하니까 아까 값하고 약간 차이는 나는데 그러하더라도 모든 값이 다 상승을 하죠. 여기서 MnO 같은 경우는 변함이 없는데 그것은 워낙 처음의 양이 적다 보니까 변화되더라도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거죠. 소수점 아마 셋째 자리 이후로 변화가 있을 것인데, 그런 원소는 밑에 P2O5도 약간 보면은 약간 차이가 나는데 상승을 하긴 했죠. 암석 화학 자료를 X축과 Y축에 각각 다른 원소를 넣고 거기에 자료들을 이렇게 점으로 찍어 가지고 만드는 그런 도표를 하커 도표 또는 하커형 도표라는데, 이것은 암석학자인 하커가 암석 화학 자료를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 가지고 경향성을 분석하기 시작한 데서부터 유래가 됩니다. 그런데 화성암 같은 경우 마그마 속의 암석 화학적 원소들의 변화는 SiO2라든지 또는 MgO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X축을 SiO2로 두기도 하고 MgO로 두기도 하는데, SiO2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현무암에서부터 안산암 그리고 유문암까지 전반적인 암석에 다 쓰이고, MgO 같은 경우는 현무암에서 안산암으로 변하는 이런 정도에서는 MgO가 잘 쓰입니다. 그러면 실제 적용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하커 도표가 나와 있는데요. 자, SiO2에 대해서 MgO 그래프에서 보면은 여기가 초생 마그마의 성분입니다. 그럼 이 성분에서 암석화학 자료가 위로도 뻗어 있고 밑으로도 뻗어 있는데 SiO2가 증가함에 따라서 MgO를 가장 많이 감소시키는 것이 이 단계에서는 감람석이 그 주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위에 이렇게 된 것은 감람석이 accumulation, 즉 농집된 부분이고, 밑에 요 부분의 자료들은 올리빈 리무벌, 즉 감람석 제거를 이야기합니다. 이 감람석 같은 경우는 MgO 성분과 FeO도 있지만은 위에 보이는 Na2O하고 K2O 성분은 아예 없기 때문에 이 도표에 SiO2가 증가함에 따라 가지고 그냥 어떤 굴곡이 없고 쭉 그냥 직선상을 이루는데, 자, 그러면 Na2O하고 K2O 성분이 또 없는 다른 광물들, 즉 이 감람석이 있고 그 다음에 단사휘석, 그 다음에 자철석, 이런 것들은 이 성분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올리빈, 감람석, 또 CPX, 단사휘석, MT, 마그네타이트, 자철석 이런 것들이 이 상태에서 제거되면 여기서 MgO 성분 말고도 또 다른 성분도 같이 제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MgO가 제거되는 것보다는 그 기울기가 훨씬 완화가 돼 가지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변곡점이 만들어집니다. 이 변곡점은 감람석이 제거되는 것을 이제 마치고, 물론 감람석이 계속 이어지겠지만은 다른 광물들, 즉 단사휘석, 자철석이 함께 제거되기 때문에 이 변곡점이 생기는 겁니다. 어떤 곳에 암석층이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그리고 이 A 부분의 암석화학 자료가 여기고, 그 다음에 B 부분은 여기고, C 부분이 뭐 이렇게 나왔다 봅시다. 그렇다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가를 설명하려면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게 하나의 큰 마그마 방이라 봅시다. 그리고 B에서 감람석이 이제 제거됩니다. 감람석이 없어지니까 감람석은 밀도가 높으니까 밑으로 가라앉겠죠. 그래서 A층에 감람석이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A층에는 감람석 농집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감람석이 빠져나오고 나면 여기 있는 마그마가 또 위로 좀 상승할 수 있겠죠. 이런 곳에서 SiO2 함량이 좀 더 높아진 상태에서 감람석에다가 CPX, 그 다음에 마그네타이트, 감람석, 단사이석, 자철석 이것들이 또 빠져나갑니다. 아마 이 암석은 이런 정도의 농집된 부분이 생성될 수는 있는데 이 농집된 부분의 암석화학 데이터는 수집을 하지 못했다고 봅시다. 하여튼 이렇게 빠져나오는 곳에서의 이 암석화학 데이터는 C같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암석화학 자료를 보면, 자, 여기에 뭐 여기가 처음 시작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가 떨어져 나간다는 것은 이것이 분별 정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감람석이 정출돼 가지고 이것이 제거되고 쭉 내려가고, 이때부터는 감람석도 정출되지만은 여기부터는 감람석 더하기 단사이석 더하기 자철석 이것들이 또 정출되어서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자료가 이 선상에 놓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쓰이는 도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빠진 이야기가 있어 가지고 이 그림을 다시 보이는데, 이렇게 X축, Y축의 이런 원소들을 선정해 가지고 그림을 그렸을 때 이 암석화학 자료가 선상의 배치를 보이면 이것을 동원 마그마의 분별 결정 작용에 의해서 이 암석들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다음 그림은 SiO2에 대한 그림이 아닌데 이 그림을 한번 해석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지금 오른쪽에 하고 왼쪽하고 비교를 유심히 살펴보시면 Al2O3에 대한 CaO 그림에서 자, 여기에 나오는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하고는 좀 동떨어져 보입니다. 왼쪽에서 보면은 이 부분하고 또 이 부분하고 좀 동떨어져 보이죠. 물론 그 중간 단계도 있겠지만은 한 개는 이런 약한 경사를 보이고 한 개는 강한 경사를 보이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동떨어져 나타나면은 이것이 과연 같은 마그마로부터 분별 결정 작용에서 생성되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뭐 해석에서 상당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동떨어져 보이는 것을 제외하고 앞에 그림들과 차이점을 보면은 왼쪽에 보면은 이제 MgO를 가지고 X축을 잡았습니다. 여기가 5.5 된 이 부분이 현무암 같은 영역일 것이고 2.7이나 이 정도 되는 요 영역은 안산암의 영역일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현무암에서 안산암으로 변화가 일어났다면은 이런 방향으로 암석의 분화가 일어났겠죠. 그럼 이런 과정에서 어떤 광물이 정출되었는가 하는 것을 이 그림에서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럼 여기서 사용되는 원소는 총 4가지입니다. 3가지. 그러니까 MgO하고 Al2O3, CaO인데 MgO는 마그마가 분화하는 그 경향을 지표로 가지고 삼은 거고, 그 다음 Al2O3하고 CaO 같은 경우는 어떤 광물에 이것이 포함되느냐 하면은 휘석 중에서 단사휘석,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장석입니다. 즉 단사휘석과 사장석이라는 광물에 관련이 되는 것인데, 자, 여기에 보이는 요 네 개의 해치는 CaO 분의 Al2O3가 상당히 높죠. 높다 소리는 CaO의 제거보다는 Al2O3의 제거가 더 현격했다, 이런 이야기를 반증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광물은 뭐 있나? 그것은 바로 사장석입니다. 즉 이렇게 여기서부터 만약 출발했다면은 이렇게 변화되는 그 요인은 주로 이 사장석이라는 광물의 정출되고, 이 정출된 사장석이 어떤 부분은 정출돼 가지고 많이 빠져나간 거 여기죠. 여기는 정출되고 난 다음에 적게 빠져나간 부분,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그 밑에 있는 요거는 CaO하고 Al2O3 나누기니까 이것이 거의 약간 2.0, 약간 Al2O3가 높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CaO하고 Al2O3가 빠져나가는 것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거는 뭐냐? 이거는 휘석이 빠져나가는 그런 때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휘석이 쭉 빠져나가다가 만일에 이 밑에 거하고 위에 것이 동원 마그마라고 생각한다면, 그런 가정하에서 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휘석이 빠져나간 부분이고, 물론 이 휘석이 빠져나갈 그 단계에서 약간의 사장석도 관련이 됩니다. 하지만 이 변곡점을 기점을 해서 갑자기 올라가잖아요. 이것은 휘석은 거의 관여하지 않고 여기서부터는 거의 사장석이 관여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커 그림을 이용한다면 여러가지 원소들을 XY축에 놓고 그 그림들을 가지고 어떤 원소가 어떻게 빠져나가고 어떻게 들어오느냐 이런 것들을 상상해 본다면 마그마 속에서 어떤 변화, 어떤 광물이 만들어지고 어떤 광물이 제거되고 하는 그런 변화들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암석화학에서 주성분 원소들의 자료를 가지고 해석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중에서 몇 가지만 살짝 맛을 본 정도로 이야기하였습니다.